목사님, 설교에 토핑을 얹어주세요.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사도 바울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본질을 증거했지만 때의 청중에 따라서 그 본질에다가 상황적인 요소에 적절한 예증이라든지 적절한 내용들을 담아서 증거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적용해 볼 때 오늘날 우리 설교를 커피라고 한다면 거기에 토핑을 얹어주는 새로운 그러한 상품 가치, 설교를 상품 가치가 있도록 그렇게 좀 리메이크하자라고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메리카노나 드립커피도 우리는 좋아하지만은 요즘 젊은이들은 토핑을 얹은 아보카도 또 하트를 담은 카페라테도 상당히 선호도가 높지 않습니까? 성경을 단순히 그냥 읽어주거나 그걸 해설하기만 하더라도 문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마 에스라 시대에는 성경을 단순하게 낭독해주고 간단하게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또 목회자가 묵상을 통해서 자기의 내면화가 된 말씀을 그대로 그냥 단순하게 내가 은혜 받은 말씀을 얘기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것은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와 같다고 봅니다. 아주 진한 에스프레소와 같겠죠. 근데 거기에다가 적절한 예증과 문장, 임팩트한 어휘들을 넣는 일은 토핑을 얻는 일과도 같겠습니다. 그 매력적인 하트라든지 나무 같은 그림을 얹은 카페라테를 보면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무덤덤한 설교를 하고 아무 감동도 없이 회중을 돌려보내는 것은 목회자의 직무유기에 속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펄전은 말하기를 설교는 건축물에서, 설교에서 예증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 집의 창문과 같다 그랬습니다. 창문이 너무 많으면 너무 밝습니다. 가볍게 느껴집니다. 날아갈까 봐 겁납니다. 또 창문이 너무 없으면 컴컴하고 어둡습니다. 분별하기 어렵죠. 음식으로 비유한다면 설교에서 예증은 음식에서 반찬이나 돈가스의 소스와도 같겠습니다. 아무리 영양이 듬뿍 담긴 고기 덩어리를 하더라도 거기 소스가 깃들이고 반찬이 적절하게 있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명의 밥인 설교 말씀에 맛있는 반찬을 곁들이고 영양가 가득한 말씀 고기 덩어리에다가 소스를 잘 바르는 일이 필요하고 이것들을 위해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물론 천재적인 스펄전 같은 경우는 그런 소스가 바로바로 그 입술을 통해서 구사가 되었지만 사실 그가 평생에 수많은 독서를 했습니다. 약 3만 권가량이 그의 서재에 있었다고 그러고 많은 독서가 있었기 때문에 그 <clears throat> 강단에서 수시로 즉각 즉각 설교에 필요한 적절한 그런 예증들이라든지 간략한 그런 임팩트한 어휘들이 <clears throat> 함께 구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서재에서 목회자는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오는 집주인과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은 누굽니까? 하나님 말씀 맡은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옛 것과 새 것을 곳간에서 내어오는 집주인 같다. 무슨 말입니까? 새 것과 옛 것이 가득 담긴 창고는 뭡니까? 첫째, 성경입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 그리고 많은 유익한 양서들, 책들이고 우리의 경험, 과거의 경험, 현재의 경험, 역사의 경험, 그리고 신문과 미디어의 뉴스, 오늘 인터넷 웹의 바다에 엄청난 많은 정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하나님 말씀에 옷을 입혀가지고 전해야 됩니다. 어떤 옷을 입힙니까? 오늘 우리 성도들이 사는 시대성에 맞게 옷을 입혀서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잘 깨닫게 되고 훨씬 와닿게, 가슴속에 와닿게 이 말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을 이것저것 가져와서 통일과 조화를 이루는 게 필요합니다. 옛것과 새것을 가져와서 결국 이 설교라고 하는 한 편의 말씀이 한 메시지로 통일되게끔 하는 것이 설교자의 연구의 노력이죠. <clears throat> 성경에 묵상을 해서 말씀 속에 담긴 의미, 그날의 메시지를 우리가 끄집어내야 됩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읽고 묵상하고 하다 보면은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주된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거기다가 다양한 독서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그런 것들을 지식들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맞게 그 묵상한 내용에다가 잘 옷을 입혀야 할 줄 압니다. 오늘 특별히 국제화 시대이기 때문에 국내와 세계에서 일어나는 소식들도 가져와서 청중의 삶의 의미를 던져줘야만 될 것입니다. 어떤 질병이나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한국의 코로나만이 아니라 세계 각처에서 일어나는 생생한 뉴스와 뉴스의 보도들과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함께 이렇게 비빔밥에 범벅을 하듯이 적절하게 잘 조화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증거할 때 교우들은 재난에 대한 의미를 파악하고 현실의 생생한 사건을 이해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재앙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보다 더 귀를 잘 기울이게 될 줄로 압니다.
시소에서 앉은 사람이 왼쪽 사람이 무게가 많이 나면 오른쪽 사람은 올라가게 되고 또 오른쪽 사람이 무게가 많이 나가면 왼쪽 사람이 또 올라가게 되죠. 서로 간에 이게 반비례하는 것입니다. 우리 메시지에도 그날 설교하고자 하는 그 내용의 본질적인 메시지의 알맹이, 그것을 내용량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곁들여지는 그 예화라든지 예증들, 비유 이런 것들은 표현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량이 한 설교 안에 40분의 설교라고 한다면 한 40분의 설교 안에 내용량이 많아서 30분을 차지하면 표현량은 10분을 하겠죠. 반대로 40분 가운데서 내용량을 10분이나 20분만 하고 표현량을 많이 덮어서 20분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은 어떻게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용량과 표현량의 조절 기준이 무엇인가? 첫째는 목회 철학입니다. 목회 철학. 목회 철학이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내 설교를 이해하게 하려면 표현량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나 보다 더 소수라도 이미 온 성도들의 믿음을 더욱 강화시키고 말씀을 잘 깨닫게 하는데 노력을 기울이고 초점 맞춘다면 내용량을 많이 하겠죠. 이런 면에서 우리 교단적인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대체로 통합교단이나 감리교 목사님들은 표현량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합동, 고신 교단 목사님들은 내용량을 많이 하십니다. 아마 백석교단 목사님들은 어느 정도 내용량이 많으면서 표현량도 중간 정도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과거에 곽선희 목사님 참 뛰어난 메신저였는데요. 그분 설교 같으면요, 내용량 사실 얼마 안 돼요. 그 본론이 앞에 서론에서 여러 가지 책에 대해서 흥미로운 얘기들을 한참 하시고 나서 적어도 A4 용지에 한 페이지 반 내지 두 페이지 가까이 서론을 얘기하고 그리고 그 뒤에 본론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그분이 한 편의 메시지 정말 전하고자 하는 알맹이에다가 상당히 많은 그 설득적인 요소들을 덧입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지적인 현대인들에게 상당히 그 호소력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것이 옳으냐 이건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 목회 철학과 그 청중의 수준을 감안해서 내용량과 표현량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설교하는 것은 굉장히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복음에 관련된 구약의 예언들이나 구약 사실들을 많이 가져왔고 또 세례 요한의 증거를 또 뒷받침했지 않습니까? 굉장히 내용량이 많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러나 아덴의 아레오바고에서의 설교에서는 표현량이 훨씬 더 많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 메시지를 받는 청중의 성향을 또 청중의 영적 수준이나 지적 수준을 고려하면서 그 내용량과 표현량의 그 조절을 하는 것이 지혜롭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천재적으로 조절을 잘했던 분이 휘필드라고 합니다. 휘필드는 그런 자기의 언어와 그런 그 메시지의 내용량과 표현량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해서 일반적으로 그의 청중이었던 가난한 그 대중들에게도 굉장히 잘 어필했고 뿐만 아니라 때로 왕궁의 황실의 그 왕과 왕 가족들 그리고 고관들과 함께 모인 자리에서도 가끔 설교 초청을 받아서 설교했는데 정말 그들에게도 감동을 줬다고 합니다. 지식의 높낮이에 따라서 적절하게 자신의 메시지를 잘 조절했다고 그래요. 예. 오늘 우리들은 지식의 바다에 살고 있고 칼라 TV를 보고 스마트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인 메시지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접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보다 더 청중에게 어필될 수 있는 좋은 메시지를 준비해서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설교를 준비한 후에 점검할 것이 있습니다. 논지가 분명한가 하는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음료수를 마실 때 메뉴가 분명해야 되죠. 이게 꽃차냐, 커피냐, 한방차냐. 근데 꽃차에다가 뭐 대추차를 섞는다든지 그러면 이게 맛이 제대로 안 되겠죠. 예, 수많은 재료를 넣어도 설교의 논지가 이리저리 옮겨다니지 않고 한 길을 분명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설교 전문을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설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압축이 안 되고 and, and, and 이렇게 나가면 어렵습니다. 옛날 제가 고등학교 때 설교를 드릴 때 우리 교회 목사님은 첫째, 둘째, 셋째 나가는데요. 한 다섯째까지 제가 머릿속에 기억을 합니다. 여섯째 넘어가면 어렵습니다. 거의 뭐 여섯째 내지 열째까지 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 제목 설교했는데 목사님들이 제목에다가 그 풀어가는, 그리고 앞으로 성도들이 할 일에 대해서 첫째, 둘째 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그렇게 많은 말씀하시다 보니까 상당히 머리에 기억하기 어려웠는데요. 설교의 전문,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봅니다. 한 문장에서 부속 문장이 여러 개가 부과되면 그것은 산란하게 되겠죠. 하나의 메시지가 가슴에 울림으로 남도록 해야만 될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산탄총을 쏘지 말고 군대에서 크레모아라고 그래서 한 번에 수백 발이 사방으로 퍼지는 게 있는데요. 그러한 크레모아를 쓰지 마시고 K2 소총이나 대포를 한쪽으로 집중되는 그런 포를 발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그 심령이 오늘의 메시지가 가슴속에 남게 될 것입니다. 설교의 황태자였던 스펄전의 설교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 대지를 메모했습니다. 그리고 원고를 보지 않고 설교했는데 그는 원고를 보지 않고 청중을 보고 하라고 늘 가르쳤습니다. 설교를 위해서 뜨거운 기도를 했고 경건하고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제스처 동작이 완벽해서 그 당시 웅변학원의 그 선생들이 학생들에게 웅변술의 제스처의 완벽한 모델을 보려면 태버너클 교회 스펄전을 보라, 스펄전 목사를 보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그 말하는 언어 구사와 제스처 모든 것들이 정말 완벽하게 구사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와 구원에 대한 강력한 확신으로 늘 복음을 설교했습니다. 그 자신이 구원받기 위해서, 구원의 확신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고민하는 가운데 한 시골 교회에 방문했다가 평신도 설교자의 메시지를 통해서 단순한 메시지, 나를 바라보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은혜 받고 난 후에 평생에 그 무엇보다 중요한 그리스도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음의 확신을 갖는 그 믿음으로 얻는 의, 믿음으로 얻는 구원, 그거에 대한 증거를 했는데요. 참 그분이 물론 여러 가지 주제가 많지만 예수님과 예수님의 의를 또 예수님의 구원을 늘 그렇게나 변화무쌍하게 열정적으로 증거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묵상과 깊이가 엄청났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스펄전 목사의 설교의 특성은 그림 언어를 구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비유적으로 많이 덧입혔기 때문에 생생하게 그림을 보듯이 그렇게 느껴졌기 때문에 말씀이 잘 증거되었습니다. 이 그림 언어를 구사하는데 뛰어나셨던 분들은 가장 뛰어나신 분은 우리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의 탕자 비유라든지 이런 드라크마 비유, 이런 양 비유, 뭐 여러 또 비유들, 그리고 마태복음 13장의 그 천국 비유 같은 거, 예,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죠. 그리고 휘필드나 요한 웨슬레의 동생이었던 찰스 웨슬레 이런 분들이 이 그림 언어를 잘 구사해서 말씀을 듣는 분들이 머릿속에 선하게 그 장면이 보일 수 있도록 하는 표현을 잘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아주 생생히 그림을 보듯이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잘 이해가 되었고 또 오랫도록 기억에 남게 되었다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박재현 목사님께서 스펄전 목사님의 전기를 읽으시고 정리한 글인데요. 스펄전 목사의 촌철살인 13가지를 말씀하신데 그 중에서 9가지만 제가 뽑아봤습니다. 굉장히 은혜스럽고 정말 유익한 그런 내용입니다. 심령은 얼어붙었는데 입술만 불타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증거다. 열심은 뛰어나지만 지력이 부족한 사람은 목회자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지력이라고 하는 것을 연구라고 표현하면 더 좋겠다라고 봤습니다. 지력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열심히 책을 읽고 그 본문을 연구하고 묵상하면은 더 좋은 말씀을 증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연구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철저히 연구한 사람은 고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의 책 전체를 다 섭렵한 사람보다 더 훌륭한 학자다. 좋은 말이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책들 많이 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성경 본문 자체를 열심히 많이 묵상하고 연구하고 특별히 한 본문을 깊이 많이 묵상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되어야 될지도 묵상을 하는 가운데 말씀이 보다 더 쉽고 깊이 있게 증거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성경 본문에서 전하고자 하는 본인 자신이 깊은 은혜를 받는 게 필요합니다. 본인이 그 말씀의 심오성에 들어가서 정말 감동하고 감격하는 할 때 그 말씀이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서재에서 말씀을 연구할 시간을 응접실에서 보내는 일은 범죄행위다. 그만큼 말씀을 연구하는 것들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스펄전이 원고 없이 강단에서 그렇게 힘있게 그 당시에 보통 설교가 한 시간을 진짜 총알같이 증거했어요. 그렇게 하는데도 실수 없이 또 그리고 <clears throat> 잡다한 그런 말을 하지 않고 뜨겁게 열정적으로 증거한 것은 그 이면에 충분한 기도와 서재에서 많은 말씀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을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또 기도를 많이 강조했습니다. 기도를 말씀을 뚫는 지팡이로 쓰십시오. 그러면 생명수의 샘이 말씀의 깊은 곳에서 솟아오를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를 소홀히 하는 목회자는 목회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목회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기도를 더 뜨겁게, 더 깊이 있게, 더 끈질기게 기도의 씨름을 해야 될 줄 압니다. 기도가 설교보다 항상 짧기 때문에 평생 절름발이 신세를 면치 못한다 그랬는데, 오늘 저를 포함해서 오늘 한국교회 많은 목회자들에게 하는 경고가 아닐까, 또 스펄전의 채찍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위대한 스승의 촌철살인을 우리가 잘 가슴속에 받아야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예, 우리가 오늘 여러 가지 설교에 대한 예증에 관련된 부분을 나누는데, 여러분 자신의 설교문을 청중에 대한 적절성과 뭐 눈높이라든지 감성 이런 것 고려하시고, 또 예증과 표현들을 한번 재검토하고 수정해 보실 것을 권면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능력 있는 메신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